네, 여기는 누수 분배기 교체, 배관이 많이 막혀서 이렇게 배관 교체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막혔고요. 기존 분배기도 싱크대 안에 있었는데 이렇게 많이 누수가 되고 안에도 이렇게 많이 슬러지가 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롭게 분배기 교체 후 난방 배관 청소 중입니다. 어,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이렇게 맑은 물 뺄 때까지, 나올 때까지 순환시켜 줍니다. 가스 요금도 절약이 많이 되고요. 보일러 수명도 길어집니다. 배관 청소는 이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은 실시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보일러 수명이 길고 배관도 오래 갑니다. 보일러도 이렇게 새 보일러입니다. 새 보일러이기 때문에 더 관리를 더 잘해야겠죠. 네, 맑은 물 나오죠. 다음 방 이렇게 순서대로 일 번, 이 번 예, 열고 잠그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열고 잠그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배관 청소하면 되겠습니다. 배관 청소 마무리 후 시운전으로 마무리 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